재장전! 아! 응? 샷건. 에이피탄인가? 에? 사운드가 어디야, 그치? 이거 사운드 들리는데? 어, 레이저 뭐야? 이 안에 있는 거야, 지금? 맞네? <laughs> 자, 레이저 이게 뚫리네? 언제 들어왔대? 뭐야, 문 녀석이 안 들렸지? 뭐야, 이거? 무슨 버그야? 이건 또 사운드 버그 뭐야? 왜 이렇게 많아? 가라, 임마! 재장전! 또 있어? 아, 뭐야, scav네.
Земляк, мы стрелять не хотим, мы так наблюдаем.
아.
Э, фары врубай, вафел!
가라. 아, 샷건 왜 씀? 응? <laughs> 야, 이 스카가 왜, 이, 이, 이게 제가 지난번에 안 좋다 했지만은 처음에 영상 올렸을 때, 아예 거짓말입니다. 아, 좋아요. 화사탄이구만. 근데 저 거리에서 이렇게 안 맞으면 확실히 답이 나왔죠. 이 샷건은 파밍용이다. 삼십구 레벨. 에이피탄이다. 가자, 나가자.
야, 얘는 열화상까지 꼈네. 근데 열화상이 왜 안 보이냐 이거? 소음기 때문에 그런가? 아, 소음기가 가리고 있네. 안 보인다. Good! 이오트 끼니까 확실히 시야가 너무 가린다. 왜 이렇게 뚱뚱하냐? 이건 뭐냐? 음. <laughs> 참. 어, 오! 어, 이거, 어, 어, 나쁘지 않아. 어, 이건 괜찮아. 아, 발소리. 우차! 뭐야, 어디야? 와, 외부네. 갓! 이거 어떻게? 재장전! 와, 잠시만! 갓! 하하하하! 아, 씨! 어, 깜짝 놀랐네. 다이큐야? 오케이. 아, 스카 너무 좋아! <laughs> 어, 이게 풀모드 하니까 짱 좋네. 다시 구 레벨. 아, 어쩐지 안 죽더라. 방탄복 이거였구나. 어려. 와, 오랜만에 좀 긴장가 넘쳤네. 와, 레벨 뭐야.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 다 쓴 탄 버리고, 음, 귀찮게 정말. 야, 맛있는 거 많이 먹었네. 와, 먹고 이거. 야, 딱. 야, 뭐야 이거. 뭔데? 하고 뭐하냐?
마시고, 어? 버려. 버려. 챙기고. 됐어. 이렇게 나갑시다. 됐다. 이 정도면은 엄청 이득이죠. 바로 탈출. 와, 이건 이기네. 아, 너무 과감한 무기야. 처음엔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이게 쓰다 보니까 엠포 너프당하고 엠씨에스 너프당하고 써보니까 이게 좋은 거였더라고. 내가 잘못 알았네. 스카야 미안하다. 아, 너 너무 이쁜 총이었다. 으! 어. 으!
좋아요와 구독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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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힘들어.